봅시다. 한번 해보자고요. 방송 닉네임 정자스민 선생님 200연차까지 쭉 해주세요. 나츠 사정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목표는 그거네요. 일단은 1000장에 나츠 2명 뽑아달라 이거네. 근데 잠깐만, 잠깐만. 나츠 사성 하는 거니까 이제 나츠 2명 뽑아달라가 아니라 1명만 뽑으면 되겠죠? 일단 가봅시다. 바로 들어가자. 오늘은 느낌이 좋아요. 오늘 진짜 각이야, 각이야.
怪我をされた。
맨날 가챠 할 때 그런 소리 한다고? 근데 실제로 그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봐봐 봐봐. 어? 아니 항상 가챠 할 때 이 소리하고 항상 결과로 증명했어요 선생님들. 진짜 이런 맛집 없다 없어 진짜. 나츠, 응 나츠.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쉬워 진짜.
やあやあ。
쉽죠? 봅시다. 두 번째 선생님 모나미 선생님 계정이고 잘 뽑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나츠 뽑을 때까지만 해주세요. 일단 바로 가볼게요.
千鳥。
들어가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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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선생님, 아 이러면 재미없는데. 아 진짜 난 진짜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와 진짜.
お流れ。あ、うん。
예. 그래가지고 제가 라로코 뽑아드렸습니다.
ライディング中だったの。
사람이 하기 싫은 거 하고 그러면은 흥미가 금방 떨어져서 안 돼.
さっ きのメートルくらい。
와 봐봐 봐봐. 드디어 드디어. 자 지금부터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큰 거 온다 전장.
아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한 장, 두 장, 한 장.
今頃だと予測し。
아. 자, 자, 자. 나츠! 나츠! 아! 자, 아, 부두들 바로 컷. 아이, 뭘 망해요, 선생님. 한 번은 뜨겠지, 이렇게. 바로 떴죠. 내가 다 예상하고서 아는 거지. 떴죠. 좋아요. 에? 아니, 이말. <laughs> 간다. 근데 부두술은 안 통한다.
今から何をすればいい？
아. 봅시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코하루나 슌이 더 떴으면 좋겠지만 비특 가능하죠. 바로 가자. 자, 이거 100% 떴어 이거는.
ご きげんよう。あ、
이만하면 100% 떴어. 떴죠? 츠루기가. 아 뭐야. 어어어어! 일곱 번째? 오케이 확인.
説明や解説。
美食研究会へようこ。
아 이거는 이번에 페로로질라 좀 이제 준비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라고 뽑아봤어요.
究極の 味を。
아니 너무 안 뜨네. 어어어! 아니 변동연출 두 번이면은 이거 이거 귀한 건데?
小さいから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안 괜찮다고요? 선생님이 자꾸 그런 식으로, 아니 계정 주인이 마음을 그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갖고 있으면은, 예?
や、先生。
이렇게 자꾸 안 나온다고요, 선생님.
ロッキー書きに行かない？
떴냐? 아! 아! 선생님, 진짜 이번엔 떴다. 이번에 진짜 이번에도 안 뜨는 건 말이 안 돼. 네, 진짜 그냥 말이 안 돼. 그치. 그치. 이거지. 이게 맞지.
やあやあ。
와, 진짜.
会えて嬉しいよ。
야. 봐봐. 아, 나 뭐야. 나 무의식적으로 돌렸는데. 아, 선생님 뜰 것 같아가지고. 아니, 원래는 내가 멈춰야 되는지 그걸 물어보려다가, 아니, 제가 본능적으로 이거 뜰 거 알아가지고 그냥 눌러버렸거든요? 괜찮죠? 잠깐만요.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지금 좀 물어볼게요. 뜨면 괜찮다고? 아, 이거, 아니, 이거 무조건 떴지. 누가 뽑는 가차인데. 바로 빠르게 스킵 갈게요.
小さいから将来性 はものす。
아니, 봐봐. 슌이나 코하루가 뜰 수도 있어. 슌이나 코하루 뜬다니까? 어?
じゃーん、見て見て、ご主人様、バニー姿の
야, 이득이다. 와, 개이득이다. 아니, 근데 선생님, 이거는 그냥, 예, 그냥 좋아요. 그냥 모든 큰 게 좋거든요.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변동 연출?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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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깔끔하게 한 장만 더 띄우고 그냥 끝내자.
ミレニアム学園。あえて先生に見せげる。
오케이. 아, 근데 아까도 말했죠. 계정주가 부정적이면은 이게 또 영향을 받는다니까?
あなたが先生一緒にいてあげる。任 務なら私に任せて。
이거 진짜 긍정적인 생각했으면 나츠 한 장 더 떴다. 인정? 봅시다. 수영복부터 직접 뽑았는데 지금까지 올천장. 다시 카로로카님의 빛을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확인.
감이 오긴 하네. 넓은 감 크크.
아, 이거다, 이거다. 내가 말했잖아. 저는 애초에 걱정을 안 했어요. 나는 걱정 1도 안 했어. 아니, 나츠지. 안 봐도 나츠지.
勇者よ。
아, 떴냐? 아, 이번엔 떴겠다. 오케이, 오케이. 쉽죠? 예. 딱 그 가챠를 진짜 돌리다 보면은 그 딱 촉이 와요, 촉. 갑니다. 아, 근데 이번에는 나츠가 떠야 돼. 왜냐면 여태까지 천장 쳤으면은 이번에 한 번쯤은 나츠가 이렇게 달다. 쉽죠? 아, 일단 한 장 더 떴고. 여기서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나츠가 한 장 더 나온다면? 아, 잠깐만, 잠깐만, 뭔데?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 ね。
뭔데? 야, 잠깐, 나 방금 뭘 본 거지?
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
잠깐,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절대 안 해. 아, 설마, 세 장이 나왔는데 나츠가 한 장이 안 나올까?
巴小春。言っとくけど、つもりはな。
설마 세 장이 떴는데 나츠가 한 장이. 준비되셨습니까, 선생님들? 예? 아이, 그 비틱하는 거 보는 게 뭐가 그렇게 재밌다고. 편하게 뽑아, 편하게. 봐봐, 떴죠?
방금까지 한 게 있는데 욕심 부리지 말고
떴죠, 떴죠?
두 장, 두 장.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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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実現委員。
아니, 씨, 아씨, 맛없는 애 나왔는데?
花子 です。
이거 다음은 나츠겠지. 솔직히 억까도 이런 억까는 눈치가 없냐?
美食研究会へよ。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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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나츠 바로 빼고 바로 나왔죠, 지금? 아, 걱정이 안 돼, 그냥. 왜냐면 무조건 나츠니까.
会議実現委員。
아, 개자식아!
ものですが、一歩いかなる。
쫄지마, 쫄지마. 예? 이런 거 가지고 쫄아가지고 가챠 하겠어. 예? 어차피 떴는데. 자! 이게 게임이다. 만약에 이번에 마시로가 또 나오지? 나 방송 못해, 나. 나츠 이제 떠야겠지. 양심이 있으면 이제 여기까지만 뽑자.
イ ズナ参上。
예. <laughs> 이거 누가 보냈냐? 새로운, 야! 야! 이거! <laughs> 아, 진짜, 아니, 이렇게 뜰 거면은 진작 떠주지.
給 食部の
여기서 핏줄 나오는 거는 말도 안 되고, 이제 나츠 나올 때 됐어.
美食研究会へよ。
숨이 안 쉬어져.
音瀬小玉。
진짜 이번에도 진짜. 오늘은 선생님들한테 나츠를 무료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나츠, 아, 그만 웃어! 아, 진짜 개빡치네!